나니야, 타니야, 홍이야!
안녕하세요, 난타 배우 박정입니다. 오늘도 저는 제주 호텔 난타에 나와 있는데요. 호텔 난타의 마스코트 난이 타니와 함께 오늘은 침착해줘 보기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꿋꿋하게 계속 저는 <laughs> 난이타니가 아무리 보채도 <laughs> 난이타니의 침착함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난이 굉장히 침착한 거 보십시오. 리트리버가 원래 이렇게 침착해야 되는 겁니다. 자, 타니도 지금 굉장히 침착해지고 있죠? 그렇지. 이렇게 침착했는데, 이렇게 침착해, 그지? 요즘 털갈이 중이라서 굉장히 털이 많이 입에 들어옵니다. 자, 타니가 과연 어떻게 침착해질 건지 보십시오. 다시. 굉장히 침착해지고 있죠? 타니 앉아. 앉아. 보십시오. 저의 침착함을 유도하는 저의 이 훈련 방식이 난이 타니를 굉장히 침착하게 만들 것 <laughs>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그러지 않고 꿋꿋하게 침착해서 보기 실패! <laughs> 지금까지 호텔 난타에서 <laughs> 난타 배우 박정이었습니다.
나니야, 타니야, 홍이야!